안녕 친구들, 작은 슥슥이에요. 슝! 이번 시간에는 주두두두두두두 충 브롤스타즈 brawler 중에 스파이크, 선인장 캐릭터 스파이크를 모델로 접은 짜잔! 스파이크 미니카입니다. 뒤쪽을 여기 살짝 접어줘서 이렇게 빠르게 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 보았어요. 슝! 자, 스파이크 머리에 빨강색 부분과 선인장 특유의 연두 색깔을 사용해서 만들어 봤고요. 이렇게 볼록볼록 볼록볼록 뾰족뾰족하게 선인장 모양을 한번 흉내내 보았습니다. 슝! 오늘 스파이크 미니카 같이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종이는 연두 색깔 색종이 한 장, 그리고 단면 또 연두 색깔 색종이 반장, 반장 연두 색깔 한 장 반이죠. 그러니까 한 장 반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빨간 색깔 사분의 일 단면 색종이로 준비해 보았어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풀이 꼭 필요합니다. 풀 준비해 주시고요. 자, 지난 시간에 팔 비트 미니카를 한번 접어봤었는데요. 우리 친구들 샌디 미니카 윤정보님, 샌디 미니카 미애강님, 샌디 미니카 많이 접어주세요. 오유엠 바보님도 샌디 미니카 접어달라고 많이 요청을 하셨네요. 네, 샌디 미니카 한번 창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신청해주신 스파이크 미니카를 이렇게 만들어서 자, 오늘 같이 한번 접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고요. 자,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자, 그럼 우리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안녕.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먼저 색종이를 뒤집어서 요번 스파이크 미니카는 조금 우리 친구들이 까다로운 작업 몇 개 있긴 해요. 그렇지만 최대한 쉽게 접어보려고 접었거든요. 자, 먼저 얘를 이렇게 사각형이 되도록 반을 접어주세요. 쓱쓱쓱 접고, 자, 펼쳐서, 자, 이번에는 얘를 반이 아니고 요 위에 한 요 정도 더 튀어나오도록 접습니다. 자, 봐요. 이쪽 요 정도 높이 정도 나오, 나오게 이렇게 직선으로 이렇게 접어줘요. 자, 뒤에 볼게요. 자, 이렇게 접었죠. 그리고 얘를 다시 이렇게 아래로 아래로 접는데 아랫부분도 자, 옆에 봐요. 요 정도 너비를 놔두고 접습니다.
자, 보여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겹치도록. 자, 먼저 이렇게 이쪽으로 보여줄게요. 요 정도 남기고 접어요. 접었죠? 자, 그리고 뒤집어서 다시 요 정도를 남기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꺾어 접는 거예요. 이렇게 요런 모양이 되겠죠? 자, 그리고 아까 우리가 여기 선 하나 남았죠? 이 선을 중심으로 가운데에 모아 접기 해주세요. 가운데 여기가 접, 접혀 있는 부분이라서 두 겹이라서 여기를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쓱쓱쓱 접어줘요. 자, 그리고 위쪽도 아래쪽으로 그대로 접어서 직선이 되도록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그죠? 자, 그럼 여기 위쪽 얘가 이렇게 되도록 여기 이렇게 두고요. 자, 위쪽에 먼저 접을 거예요. 위쪽에 가운데를 중심으로 이렇게 가운데 삼각형이 되도록 모아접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쓱쓱쓱 접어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반을 접어주세요. 한 번 더 이렇게 반 접을 거예요. 손톱을 앞쪽을 뾰족하게 해주고 이렇게 쓱쓱쓱 그대로 이렇게 접습니다. 자, 이쪽도 반대쪽도 똑같이 쓱쓱쓱 이렇게 접어줘요. 되었나요? 그리고 여기를 살짝 펴주고 여기 접었는 표시선 있죠? 여기까지 얘를 이렇게 꺾어서 접어줘요. 이렇게. 아, 이게 너무 많을 수 있겠다. 여기까지 접지 말고 조금 안 되도록 이렇게 조금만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었죠? 그리고 아까 우리 접었던 대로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줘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다시 펴서 얘를 이제 안쪽으로 얘를 이렇게 해서 안으로 쏙 넣어줘요. 넣어주고 얘는 그대로 이렇게 꼭 누르면서 이런 모양이 되도록 안으로 넣어줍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쪽에 지금 밖으로 이렇게 나와 있죠? 얘를 여기 살짝 들어서 안으로 이렇게 먼저 넣어줘요. 넣어주고 이 부분 평평해지도록 여기를 이렇게 누르면서 이렇게 이 부분이 조금 헷갈릴 수 있겠어요. 이렇게.
모양만 비슷하면 되니까 여기 자, 이렇게 해서 안으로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안으로 톡톡 가운데로 잘 모아주고요. 이렇게 되었어요. 자, 이런 모양이 되었죠? 자, 그리고 얘를 옆으로 이렇게 두고요. 옆으로 여기를 이제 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벌리는데 아래쪽을 자, 여기 딱 이렇게 펼치면 요 안쪽에 하얀 색깔 여기 보일 거예요. 직선. 요 하얀 색깔 부분까지 얘를 이렇게, 자, 봐요. 직선 보이죠? 이렇게 일직선이 되도록, 일직선이 되도록. 그러니까 요 부분이 좀 잘 안 되지만 여기 살짝 올려서 이렇게 일직선으로 맞춰줘요, 먼저. 그리고 여기를 손으로 손톱 쏙쏙쏙쏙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요 끝을 뾰족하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요 끝을 뾰족하게 여기 이렇게 뾰족하게 이렇게 해서 그대로 접어줘요. 이렇게. 자, 여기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반대쪽도 여기를 그냥 이렇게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여기를 살짝 이렇게 먼저 손으로 밀어주고 얘를 이렇게 위쪽만 살짝 꺾이도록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접어줘요. 일직선이 되도록 짠 접어주고 여기를 이렇게 다듬어줘야 돼요. 이렇게 톡톡톡톡 이렇게 누르면서 여기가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납작하게 접을 건데 요 끝을 맞춰줘요. 뾰족하게. 끝을 이렇게 뾰족하게 이렇게 쓱쓱쓱 이렇게. 여기는 끝은 안 맞을 수 있지만 상관없어요. 이렇게 하고요. 자, 이번에 요 뒤쪽, 뒤쪽, 뒤쪽을 뾰족하게 접어주는 거예요. 가운데로 이렇게 모아서 쓱쓱쓱 접어주고 반대쪽도 반대쪽도 이렇게. 자, 가운데 표시선이 안 보인다. 가운데 표시선을 잘 보고 접어주세요. 여기도 이쪽도 표시선을 잘 보고 이렇게 접었습니다. 자, 이런 모양이 나왔을 거예요. 짜잔. 자, 이제 이 모양에서 이 상태로 일단 그대로 두고 이요기 빨간색을 만들게요. 퓨! 자, 이요기 빨간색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간단해요. 먼저 색종이를 뒤집어서 자, 이렇게 X매! 자, X자로 한번 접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자, 김수영님 댓글로 배트맨 미니카 접어주세요 그랬는데요. 접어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댓글로 많이 신청해 주시면 작은 슥슥이가 차근차근 접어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빨간색이 보이게 하고 십자가 되도록 이렇게 한번 접고 두 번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했죠? 자, 그리고 여기 뒷부분을 통 눌러요. 그러면 이렇게 리본 모양 나올 거예요. 쏙 그대로 이렇게 밀어서 세모가 되도록 접어주세요. 이렇게. 짜잔. 여긴 간단해요. 이호기는 간단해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가운데 표시선을 중심으로 가운데로 이렇게 앞장은 가운데로 모아서 반으로 접어줍니다. 쓱쓱쓱. 짜잔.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 뒷장이, 뒷장 두 장, 뒷장 두 장을 딱 잡고 이 옆쪽에 이렇게 해서 살짝 위로 올려줘요. 이렇게. 너무 많이는 말고 여기 대각선에 맞춰서 이렇게 딱 접어서 위로 올려줘요. 그리고 얘를 펴줍니다. 자, 한 장씩 요 안쪽에 손을 넣어서 얘를 이렇게 뒤집어요. 표시선대로 뒤집어서 그대로 다시 이렇게 접어줘요. 자, 그럼 이렇게 나오겠죠? 자, 왼쪽도 여기 왼쪽도 열어서 통 뒤로 뒤집고 이렇게 색깔이 보이도록. 자, 그럼 뒤에 모습은 요렇고 앞은 요런 모양이 될 거야. 자, 이 상태에서 이 뾰족한 부분이 가운데 오도록 이렇게 접어줘요. 이렇게 이렇게 일직선으로 접을게요. 자, 이쪽도 완전 가운데 다 오진 못해요. 여기 뾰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만 이렇게 해서 가운데로 이렇게 맞춰주세요. 짠! 자, 일 호기 나와라! 슝! 자, 일 호기를 여기 사이에 끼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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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기 요 사이에 친구를 쭉 끼워주고 아래쪽으로 좀 내려서 끼워주고 여기도 이렇게 해서 쏙 넣어줘요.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얘를 좀 내려줘요. 아래쪽으로. 살짝 내려주고 얘는 요 뒤로 가야 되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뭔가 조금 불편한, 불편하게 나와 있지만 여기 살짝 들어서 안, 앞으로 이렇게 빼주세요. 이쪽도 이렇게 이렇게.
자, 그리고 위로 살짝 올려줘요. 그러면 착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살짝 눌러주고요. 짜잔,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자, 이번에는 풀을 가지고 자, 살짝 한번 붙여줄게요. 요 위쪽, 위쪽, 요 윗부분을 풀로 살짝만 꾹 눌러서 먼저 붙여주겠습니다. 그래서 눌러주고요. 자, 여기까지 되었죠? 자, 이제 삼 호기 차례 퓨! 자, 삼 호기는 마지막으로 우리 아까 연두색 반장 남았죠? 반장으로 만들어 줄 거고요. 먼저 이 친구를 좀 잘라야 돼요. 이 부분을 조금만 이렇게 올려서 자, 가위나 칼로 이 부분을 좀 잘라줄게요. 자, 지금 칼이 준비 안 돼 있으니까 가위로 접었는 부분을 그대로 잘라주면 돼요. 자, 이렇게. 얘는 아니요. 자, 이렇게 해서 조금 짧은 이 너비가 조금 짧아졌어요. 얘를 뒤집어서 양쪽에 X자, X자, X맨 표시선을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쓱쓱쓱 접고, 자, 반대로 쓱쓱쓱 접어요. 자, X자 완성되었죠? 자, 이번에는 오른쪽에도, 오른쪽에도 X자로 표시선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한 번. 자, 위로 두 번 쓱쓱쓱 이렇게요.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접었죠? 이렇게. 자, 이번에는 뒤로 돌려서 뿅! 뒤쪽에 이쪽부터. 자, 이제 기본 미니카 접는 법 알겠죠? 우리 친구들? 이 뒷부분을 가운데로 해서 앞으로 쏙 반을 접어주세요. 쓱쓱쓱 이렇게 접고요. 이호호님 댓글 재밌어요. 너무 고마워요. I love you. 자, 이렇게 하고 여기를 쏙 눌러줍니다. 자, 댓글 적, 적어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반대쪽 여기 X자 여기도 이렇게 손톱으로 해서 반을 앞으로 쏙 접어요.
류민호, 류문호님께서 프랭크 미니카 제발 접어주세요 그랬는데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톡, 톡 그대로 접어줘요. 프랭크 미니카 생각하고 있는데 조금 어렵더라고요, 창작하기가. 그래서 어, 접어드리긴 접어드릴 거예요. 이제 순서대로 제가 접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날개를 위로 올리고요. 여기를 반을 접을 거예요. 이렇게 반을 쓱쓱쓱 잡고 두 날개를 내리고 이제 위쪽도 아래로, 위쪽도 아래로 반을 접을 거예요. 이렇게 쓱쓱쓱. 자, 그리고 펼쳐주세요. 짠! 자, 이런 모양. 왼쪽, 오른쪽 화살표 모양이다. 그쵸? 자, 이렇게 하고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을 툭 접어서 이렇게. 자, 작은 슥슥이는 여러분의 댓글을 보는 재미가 있어요. 댓글로 재밌는 얘기도 좀 해주세요. 자, 여기서 여기 끝부분까지 한번 이렇게 톡 접어줘요. 접어주고, 자, 이 부분 잘해야 돼요. 그 다음에 반을, 반을 이렇게 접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펼쳐서, 펼쳐서 이 부분을 여기 있죠, 여기 이쪽에 지금 튀어나왔죠? 여기는 이렇게 그대로고, 이쪽 튀어나온 부분을 반대로 이렇게 잡아요. 반대로 이렇게 잡아서 그대로 이렇게 마주치게 해주면 이 가운데가 쏙 이렇게 접혀지죠. 이렇게 해서 가운데 이렇게 가운데 잘 접어주고 꼭꼭꼭꼭 눌러줘요. 이렇게 되도록. 자, 다시 봐요. 여기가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근데 여기 한쪽으로 이렇게 접었었죠? 펼쳐서 여기 가운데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쉽죠? 자, 여기 헷갈리지 말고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해서 얘를 양쪽으로 이렇게 펴주고 여기를 한번 꾹 눌러줘요. 자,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지죠. 일, 육 이 나오세요. 퓨! 자, 이제 거의 완성이 됐어요. 얘를 어디 끼워주냐면 여기 아랫부분에 끼워주는 거예요. 여기에 이렇게 쏙 들어가고, 들어갔죠? 한쪽 날개, 그 다음 이쪽 이쪽 날개에도 넣어줘야 되는데 여기 조금 <laughs> 힘이 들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자, 이렇게 해서 좀 날개를 좀 치워주고 얘를 이렇게 안으로 쏙 넣어줘요. 이렇게 넣어주고 다시 닫아주고 빨간색 이 부분도 이렇게 밖으로 나오도록 살짝 이렇게 해주고 톡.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볼까요? 자, 이렇게 안으로 쏙 들어갔어요. 그리고 아, 밑으로 살짝 당겨주고요. 자, 이게 빨간색, 얘는 앞으로 나와야 되겠죠? 이렇게 모양 잡아주고, 자, 요렇게 요렇게 됐어요. 지금 사모기가 합체됐는데, 자, 여기서 여기 안쪽에 벌어지죠? 얘를 그대로 이렇게 세워줘요. 밑으로 오도록. 짠. 자, 왼쪽도 그대로 세워서 그대로 아래로 이렇게 짠, 이렇게 되도록. 자, 여기까지. 자, 그리고 요 두 장을 같이 잡으세요. 두 장을 잡고 반으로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반으로 쓱쓱쓱 접어주고, 자, 왼쪽도 두 장을 같이 잡고 이렇게 반으로 쓱쓱쓱 접어줘요. 자, 이렇게 됐죠? 자, 요 상태로도 굉장히 멋있죠? 자, 하지만 여기서 다시 펴서 뾰족한 부분을 다시 반으로 접어요. 이렇게 짠, 접고 이쪽도 펼쳐서 반으로 뾰족한 부분 가운데에 이렇게 접어줍니다. 짠, 이렇게. 자, 그리고 얘들을 자, 이제 이렇게 안으로 벌려줘요. 아까 우리 이렇게 벌어졌던 대로, 이렇게 벌어졌던 대로. 그리고 아까 접었던 거 한 번 접었죠? 한 번 접었죠? 한 번 더. 표시선이 있으니까 접기 쉬울 거예요. 이렇게 두 번 이렇게 접어줘요. 자, 이쪽도 여긴 지금 반대로 돼 있는데 안으로 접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표시선 따라서 한 번 접고요. 한 번 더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밀어서 넣어줍니다. 이렇게 짠. 그리고 이렇게 한번 눌러주고 짠. 봐요. 선인장 입체적으로 조금 뾰족한 모양을 만들어 줬어요. 멋있죠? 자, 이제 이쪽 편, 이쪽 편도 똑같이 가운데를 이렇게 열어주고요. 열어줬죠? 뒤쪽에 한 번 접고 한 번 더 안으로 접어줘요. 표시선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 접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어요. 바깥쪽은 이렇게 반대로 접혀 있죠? 얘도 안으로 쏙 한 번 넣어주고, 자, 두 번째도 표시선 따라서 그대로 이렇게 집어 넣어줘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한번 꼭 눌러주고 얘를 싹 펴줍니다. 짜잔! 와우, 멋있어졌어요. 이 상태에서 이대로 둬도 멋있지만 조금 더 뾰족한 모양을 강조하기 위해서 자, 요 끝부분을 손톱으로 꼭 눌러서 <laughs> 위로 살짝만, 끝이에요. 이렇게 한 번만 톡 눌러서 위로, 여기는 살짝 펴주고 이렇게 여기만 살짝 이렇게 눌러줘요. 더 뾰족해, 뾰족한 부분이 많아졌어요. 자, 이번에 이쪽을, 이쪽도 꼭 눌러서 위로 살짝만 이렇게 자, 요 모양은 그대로 놔두고 이렇게 됐을 거예요, 아마. 짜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지금 요 날개 부분, 요 빨간색 보이죠? 얘들이 안으로 들어가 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요 뒤쪽으로 쏙 넣어줄게요. 이렇게. 얘도 살짝 들어서 요 아래쪽으로 이렇게 넣어주고 가려줍니다. 짠! 이렇게 가려줘요. 위로 쫙 올려주고, 그리고 요 꼬리 부분 있죠? 여기를 이제 풀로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접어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여기 풀을 이렇게 발라서 꾹 눌러줍니다. 이 부분을 고정시켜줘요. 이렇게. 자, 앞에서 보면 짜잔, 이렇게 입체적인 모양이 완성됐어요. 자, 멋있죠? 자, 마지막으로 이 옆쪽에 있죠? 여기. 여기도 뾰족하게 만들어줘요. 요 대각선. 요 뾰족한 이 부분의 가운데 부분에, 가운데 부분에 손으로 이렇게 해서 그냥 꾹 눌러줘요. 이렇게 약간 입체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자, 이쪽도 가운데 뾰족, 뾰족한 부분 가운데 부분으로 손으로 이렇게 눌러서 그냥 꾹 한번 눌러줘요. 이렇게. 자, 이렇게 꾹 눌러줘요. 짜잔! 뾰족하게 됐죠? 슝. 자, 스파이크 미니카가 완성되었습니다. 와! 자, 이 끝부분 있죠? 그냥 이렇게 하면 그냥도 나, 나가긴 나가요. 그런데 요 끝부분을 살짝만 이렇게 구부려줘요. 여기 요 부분을 이렇게 꾹 한번 눌러주면 살짝 세워지죠? 좀 더 이렇게 슝 힘을 잘 받아서 앞으로 나갈 수 있어요. 이게 살짝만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스파이크 미니카 나가자! 출동! 퓨! 자, 이렇게 스파이크 미니카 한번 접어봤는데요. 선인장의 모양을 살려서 입체적으로 뾰족뾰족한 부분을 한번 살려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중간중간에 조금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있지만 우리 친구들이 쉽게 만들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봤어요. 모두 성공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성공한 친구들은 좋아요 클릭 클릭, 좋아요 눌러주는 우리 구독자, 구독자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예. 그리고 유튜브 네이버 티비의 구독, 딸랑딸랑 알림 기능 많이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브롤러 중에서 인기 캐릭터 스파이크, 스파이크를 모델로 미니카를 한번 접어봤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신 그 미니카들 꼭 하나씩 하나씩 어, 우리 친구들 이름을 거론되면서 올려드릴게요. 자, 그럼 완성한 친구들 댓글로 만날게요. 안녕. 슝.